이천이십 년이 시작됐다! 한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게 뭐 코로나십구니 뭐니 아주 정신없이 지나가서 올해 뭐 벌써 십이월입니다. 하지만 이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이 벌어진 만큼 올 연말은 조용히 고요한 밤, 거룩한 밤처럼 보내야겠죠. 그래서 이번 달엔 이 분위기에 맞춰서 조용한 무기들만 엄선해 준비했습니다. 그럼 이번 주 무기대백과사전의 주인공은 누굴까요? 세계에서 가장 조용한 권총 맥심 나인입니다. 맥심이지. 맥심 나인이 상용화된 건 이천십팔 년 세계 최대 총기 박람회인 샷쇼에서 그 첫 선을 보였습니다. 지금껏 저희가 소개해드린 무기는 군의 필요로 개발과 전력화가 됐지만 맥심 나인은 그렇지 않습니다. 태생부터가 좀 다르다는 거죠. 주인공은 태생부터가 다르다는 서사인가? 미국의 소음기 제작업체인 사일렌서코는 어, 우리의 기술력이면 조용한 소음권총 정도 만들 수 있지 않겠어? 이란 생각으로 이천구 년 개발을 시작했습니다. 총기에서 나는 소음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화약이 터지면서 음속 이상의 고속의 가스가 만들어내는 충격파로 인한 소음, 폭발음이 그 첫 번째, 탄이 총구를 벗어나 공기를 찢으면서 날아갈 때 나는 소닉 붐으로 인한 소음이 그 두 번째, 마지막으로 총기 작동 과정에서 발생한 소음입니다. 사실 과거부터 적에게 위치를 들키지 않아야 하는 특수대원들에겐 이런 총기의 소음은 작전 수행의 걸림돌이 됐는데요.
그래서 소음기 사용하는.
보통 이제 구 밀리미터 권총에 소음기를 장착하면 한 백이십오 데시벨 정도로 줄어드는데 원래 백육십 데시벨에서 이게 효과가 그닥 드라마틱하지 않다는 거지. 근데 이제 그런데 맥심 나인은 좀 달랐습니다. 소음기를 풀 장착하고 아음속탄을 장착하면 백 데시벨까지 줄어든답니다. 이 정도 소리면 오 미터 바깥의 자동차 경적 소리보다 작은 소리라는데요. 이 맥심 나인은 총구와 소음기 사이에 틈이 없는 일체형 소음 권총입니다. 소음기 안에 공간이 클수록 소음 효과가 커지는데요. 마냥 앞으로 길게 혹은 위로 이렇게 소음기를 크게 만들면 조준경 자리까지 소음기가 위치해서 사격할 때 조준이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소음기를 아래로 크게 만들었습니다. 이 소음기 때문에 권총 위에 슬라이드를 당기는 Short Recoil Breech Lock 방식이 아니라 Roller Locking Blowback 방식으로 제작됐습니다. 소음기 때문에 슬라이드도 탄피 배출구가 뒷부분에 위치한 거죠. 아 맞다, 이 소음 성능을 소개하느라고 이 스펙 소개를 안 했네요. 구경은 다른 권총과 마찬가지로 구 밀리미터 파라볼럼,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, 높이는 십삼 점 칠 센티미터, 무게는 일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 아음속탄을 사용할 경우 백이십에서 백 데시벨까지 소음이 감소하고 에프에스엠의 충격 회전탄 아음속탄과 결합하면 최대 백 데시벨을 기록합니다. 자, 그리고 장탄은 열여덟 발까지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맥심 나인은 어느 부대에서 채택했을까요? 이 왠지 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특수부대는 다 쓸 것 같죠? 하지만 아직까지 군에서 채택한 곳은 빵이랍니다. 대신 미국 총포사에 가면 볼 수 있는데요. 권장 판매가가 뭐 천오백 달러 정도? 우리 돈으로 하면 백칠십만 원 정도 한답니다. 하지만 뭐 갖고 싶다고 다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죠. 미국에서는 총기 면허도 소지해야 하고 맥심 나인은 소음기를 장착하고 있어서 연방 총기 규제법의 규제 대상입니다. 사용을 위해선 미국 주류 담배 화기 단속국의 허가와 함께 이백 불의 세금을 별도로 내야 한답니다. 참 복잡하네요.
저지 드레드 판사들 쓸고 할 것 같죠. 어, 연식 나오나? 아, 그런 거 있어요. 어, 어. 어, 너무 멀리 갔나? 어, 갈수록 괜히 뱉었다는 소리가 생각이 드네.
이천 년생 아니었어?
아, 그러니까. 다음 주에 봐요.
좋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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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해요.